따뜻한 열대 낙원에서 메인주의 숲으로 수천 마일을 날아가는데 먹이가 없다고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기후변화와 같은 통제할 수 없는 힘에 의해 많은 철새들이 처한 가혹한 새로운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계절이 점점 더 일찍 바뀌면서 이 작고 탄력적인 생명체들이 어떻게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검은목 푸른 딱새와 같은 철새들은 카리브해에서 북미로 긴 여정을 떠나기 위해 예측 가능한 계절 패턴에 의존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러한 패턴이 변화하면서 주변 세계와 동떨어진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기온이 일찍 상승함에 따라 곤충의 부화, 나무의 개화 등 새들을 맞이하던 생명의 맥박이 이제 새들이 도착하기 몇 주 전에 일어납니다. 즉, 새들이 번식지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주요 먹이원이 정점에 달해 굶주림과 새끼 양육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새들이 도착하는 시기와 먹이를 구할 수 있는 시기 사이의 불일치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검은 목 푸른 지빠귀와 같은 장거리 이동자에게 이것은 생존과 멸종 사이의 차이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에 걸친 데이터 수집 덕분에 과학자들은 새들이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적응하거나 적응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미스터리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자들은 레이더, 위성 데이터, 심지어 머신러닝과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이러한 이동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는 희망적인 그림을 그리지 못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조류 개체수가 급감하고 있으며 기후변화는 철새를 위협하는 3대 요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온난화, 서식지 손실, 예측할 수 없는 날씨 패턴은 긴 여정을 더욱 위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계가 똑딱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철새와 철새가 의존하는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 행동하지 않으면 철새를 영원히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번식지, 비행로, 서식지를 보호하기 위한 보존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정책을 지원하든 단순히 인식을 확산하든 모든 행동이 중요합니다. 철새의 미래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